안녕하세요. Hungry Korean Chef가 음악과 분위기 그리고 다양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자카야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게가 어떻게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지 꼭 구독해주시고 항상 좋은 맛집 정보 알아가시길 바래요. 양재시민의 숲역 근처에 있는 팔십에라는 데이트 장소로도 훌륭하고 분위기까지 힙하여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이자카야 맛집입니다. 팔공에라 대표님은 저렴하게 다양한 음식을 맛보는 걸 좋아해서 그런 가게를 만들었고, 음악을 좋아해서 음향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꾸준히 신메뉴를 선보이고 있으며 최근에 또 신메뉴 가리비술찜과 연어한 파스타, 바다 푸아그라 안키모, 시원함의 끝, 무파덴동을 출시했습니다. 이렇게 팔십에라 성공 비결은 특화된 메뉴 개발, 남다른 메뉴 구성으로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팔십에라만의 개성을 살린 메뉴를 개발해 고객들이 찾아올 만한 특별한 이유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맛과 품질 유지, 아무리 특별한 메뉴라도 맛이 뛰어나야 고객의 선택을 받습니다. 팔공에라는 지속적으로 품질 관리를 강화해 일관된 맛을 유지하고 신선한 재료 사용을 통해 고객의 신뢰를 쌓았습니다. 또한 고객과의 소통 강화, 고객들의 피드백을 빠르게 수용해 필요한 개선점을 찾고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이로 인해 고객 충성도가 높아지고 재방문율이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차별화된 브랜딩. 팔십에라라는 이름처럼 브랜드 자체의 개성과 이야기를 부여해 고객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단순히 맛집이 아닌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마케팅 활용, 에스엔에스를 통해 메뉴와 매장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 입소문을 유도했습니다. 매력적인 사진과 영상으로 음식의 특색을 부각해 자연스럽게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팔십에라는 이러한 전략을 바탕으로 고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경쟁이 치열한 외식업계에서 성공을 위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팔십에라 이자카야는 단순히 비즈니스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의 여기어서 맛있는 음식, 그리고 다양한 술, 또 원하는 노래를 들으며 힐링하는 공간을 만들려 힘쓰며 프리미엄 하이볼과 생맥주와 맛있는 일본 가정식 요리를 제공, 또 풍부하고 감각적인 음악으로 서로의 하루를 위로하고 응원하는 공간을 추구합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 정통 하이볼 술, 탄산 얼음을 특별히 관리하며 최상의 하이볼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매일 관리하는 신선한 생맥주, 깔끔하고 깨끗한 생맥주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소담스럽게 준비한 일본 가정식 요리, 다양한 일본 가정식 요리를 가볍게 즐길 수 있게 해드립니다. 네 번째, 풍성하고 감각적인 사운드, 그날 기분에 따라, 날씨에 따라 내가 듣고 싶은 노래를 신청하고 양질의 사운드 환경에서 음악을 감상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까지 힙하고 정성스러운 안주에 음악을 즐길 수 있는 팔십에라 양재천점 안 갈 이유 없겠죠? 팔공에라 이자카야는 고퀄리티 요리와 다양한 주류, 세련된 분위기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맛있는 요리와 함께 여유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